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초록뱀 미디어 요거 말씀드릴 겁니다. 초록뱀 미디어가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로 의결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씀을 드릴 건데, 초록뱀 미디어는 일단은 이게 KH그룹 그리고 쌍방울 그룹, 초록뱀 그룹 얘네들이 다 같이 깡패 애들이 이렇게 진행한 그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정준하가 노홍철한테 추천했던 종목으로도 유명했죠, 초리범이. 근데 그때부터 이게 이제 대표자가 바뀌고 뭐 어쨌든 그렇게 됐는데, 지금 보면 또다시 상장 폐지 결정 이래가지고 지금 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상장 폐지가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상장 폐지를 얘네가 의결을 한 게 너네 이렇게 해서 기업 개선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 제출을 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거래소가 원하는 만큼 잘 해결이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일단은 상장 폐지로 의결을 한 거고, 얘네가 다시 회사를 살리고 싶으면 아마 추가적으로 서류를 제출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7월 달에 나온 뉴스거든요. 보면 지배구조 개선안이 빠진 반쪽다리 쇄신안이다. 원영식 회장이 퇴임을 해야 되는데 상법상 업무 집행 지시자 권한을 보유하고 있어서 뭐 퇴임해봤자 계속적으로 네가 이거 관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무분별한 메자닌 투자 금지해라 뭐 이런 것들 이야기를 했는데, 대주주의 회장직 사퇴 계열사의 독립 경영 방치 계획을 밝혔다. 하지만 원 회장이 사실상 경영 전반에 미칠 수 있다. 기자회견이 보여주식 행보 아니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초록뱀 컴퍼니, 초록뱀 E&M, 초록뱀 그룹 계열사 대표들이 참석해서 사과와 함께 그룹의 쇄신안을 이야기를 했다 이랬는데, 그냥 얘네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깡패랑 다름없다니까. 너무 쉽게 전환사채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주식을 통해서 얘네가 이득을 보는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보면 오션인 W가 제일 위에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최대 주주가 지배구조 개선 관련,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하면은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면 구속수사로 수사를 받고 있어도요, 할 수 있어요. 그 감옥에 면회 가갖고 도장 받아오면 되잖아, 회장 거. 전 깜빵 경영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오션인 W가 초록뱀 컴퍼니, 그 다음에 이게 초록뱀 미디어, 초록뱀 E&M이 제 밑으로 돼 있고요. 얘네들 이름 지금 다 바뀌었습니다. 이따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아내 강수진 등기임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같이 회장 일가가 최상위 회사 지분은 100% 보유하고 있다. 이거는 물려놔도 사실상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너무 좀 원회장 과거 증권가에서 엔터테인먼트 투자 대부, 주가 조작 혐의 이미 재판을 받은 전력.
옛날에 제가 제 영상 보시면 제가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엔터주 중에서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정말 큰 엔터 있죠. 그런 SM이나 뭐 JYPW 이런 데 말고는 다 깡패들이, 건달들이 예전에 다 관리했다니까. 옛날 그 터보가 뭐 이야기 잘못했다가 9대1로 되게 소속사랑 정말 말도 안 되는 계약을 맺고 거기다가 날아오는 재떨이 쳐맞고 막 이랬잖아요. 그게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그때 당시에 돈을 엄청 많이 벌었으니까 그 돈으로 또 이렇게 회사를 사고 팔고 투자하고 조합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런 것들은. 자, 그를 보시면 자, 상장 폐지로 내몰린 초록뱀 미디어, 계열사는 초록뱀 지우기 안간힘. 자, 이겁니다. 이름을 다 바꿨다니까. 초록뱀 미디어잖아요. 초록뱀 이름을 다 바뀌었어. 원래 사명을 변경한 것 자체가 사명을 자꾸 바꾸면 안 좋은 거거든요. 이름만 바꾸면 뭐해. 안에 내부 구조가 바뀌어야지. 근데 지금 보시면 빗썸하고도 지금 엮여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마탱이가 간 거예요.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거래재개 안 됩니다. 지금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거래재개 앞으로도 한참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고요. 전환사채 콜옵션을 제3자에게 무상으로 부여하고, 무상으로 공짜로 씨발 이걸 왜 줘? 그리고 시세보다 낮게 취득을 해서 이게 콜옵션 전환사채를 부여한 다음에 기준가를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될 때 시세보다 뭐 20%가량 이렇게 싸게 전환이 되거든요. 그럼 전환되자마자 팔면은 20% 수익 아니야. 자, 자녀가 출자한 회사와 투자 조협에 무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자녀한테 또 좋네. 드라마 예능 등을 제작한다. 상장 폐지 오너리스크로, 오너리스크인데 오너리스크도 계속 바뀌어서 최대주주 원영식 전회장 퇴임하고 그룹사 차원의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전환사채나 신주 인수권 부사채 등 메자닌 투자를 금지하겠다. 지금까지 졸라 많이 했어. 얘네 몇십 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얘들은 이제 초록뱀 버리고 다른 데 또 가서 또 이럴 거야. 정관사 목적 사업 중심의 영업활동 전개, 이런 쇄신 방안을 내려놨다. 왜냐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거 거래재개 안 시킵니다. 자, 초록뱀 그룹, 초록뱀 색채 보면 이름, 아까 제가 말씀한 게 이겁니다. 오션 인 W, 초록뱀 컴퍼니, 초록뱀 연결이 되고 있는데 유리사업하고 있는 초록뱀 컴퍼니의 사명을 씨티프라퍼티, 그리고 매니지먼트 F&B 사업에 특화된 초록뱀 ENM도 T 엔터테인먼트로 바꿔버렸습니다. 이제 초록뱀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나마 이게 좋은 거야. 여러분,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그리고 하나는 에스메디가 있거든요. 에스메디. 자, 에스메디 얘네가 이름을 초록뱀 헬스케어가 있었어요. 이거는 에스메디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얘도 동전주죠. 그러니까 다 동전주예요. 초록뱀 미디어는 아직 동전주가 아니긴 한데 에스메디 같은 경우도 여기도 동전주. 얘는 아직 거래 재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초록뱀 컴퍼니가 방금 이름 뭐로 바뀌었죠? 씨티프라퍼티였나요? 씨티프라퍼티. 얘도 지금 동전주죠. 이게 동전주가 왜 됐을까요, 여러분?
계속 전환사채 발행해가지고 그거 주식으로 전환한 다음에 또 팔아쳐먹고, 그러니까 이게 다 이렇게 동전주로 간 거예요. 아시겠죠? 컨텐츠 누르고 화학사업은 구조조정을 하겠다. 아, 얘네가 그러니까 외식, 엔터테인먼트, 뭐 방송 프로그램, 방송 채널, 화학 부문까지. 아까 외식 부문에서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세상의 모두 마침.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은 여러분 어디 건지 아시죠? 그 우리 그 유명한 장사의 신님, 장사의 신이 만든 브랜드가 후참이고, 이것도 똑같이 후참을 장사의 신한테 인수를 한 거죠. 장사의 신님이 <laughs> 주식 투자하고 있던데 혹시 이때부터 시작한 거 아니야? 저는 그래서 이거를 하고 혹시 장사의 신한테 들어간 돈을 얘가 백마지오로 받았나, 이것도 의심돼요. 뭐 워낙 유명하시고 또 정직하신 분이니까 안 그러겠지만 얘네가 했을 거라고, 장사의 신님이 한 게 아니라. 자, 어쨌든 실적 성장을 견인하겠다. 다 성공해서, 예, 얘네가 한 것들 드라마는 다 성공했는데, 근데 보면은 얘네의 그런 것들은 병신이야. 얘네 그 재무제표나 이런 거 보면 병신인데, 그 왜 그러냐면 다 돈이 빠져나가서 그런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보시면 화학은 전체 구조조정을 논의하고 있다. 후참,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영식 회장이 옛날에 이것도 썬텍 많이 원형식 이거 W 홀딩스 컴퍼니, 이거 썬텍을 무너뜨린 애가 이 사람입니다. 예, 이 사람이에요. 원영식 W 홀딩스 컴퍼니. 그러니까 다 그냥 한통속인 겁니다. 자, 이제 이 정도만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병신 같은 기업이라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안 좋은 기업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초록뱀 컴퍼니 어떤 사람이 정리한 게 있었는데 이게 유증 CG 보시면 70억. 그러니까 이제 돈을 다 회사에서 돈 벌면은 그걸 또 빼가고, 자, 이런 식이에요. 보시면 정리가 잘 돼 있어서 투자조합을 만들어서 투자를 한 다음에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주가를 하락시키고, 왜냐하면 전환사채 발행된 걸로 주가를 누를 수가 있어요. 전환사채 수량이 증가하면은 주가 하락한 상태에서 전환사채 주식으로 전환한 걸로 주가 상승 잠깐 만든 다음에 투자금 회수하고. 아유, 나쁜 놈들. 자, 이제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뭐 초록뱀 미디어 이거 보시면 이름을 이제 다 바꿨잖아요. 그래서 얘도 뭐 보시면 아직까지 근데 지분 구조는 다 엮여 있어요. 보시면 장외 매수를 통해서 8월 4일 날, 그리고 기타 이건 뭘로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전환사채는 아마 이런 걸로 들어온 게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보시면 기업 보시면 여기 후크 엔터테인먼트는 이승기가 있던 그쪽인데 이것도 얘네들이 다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굉장히 발이 많이 뻗쳐져 있는 곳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원래는 코넥테크라는 기업이었고 이것도 얘들이 사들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초록뱀 미디어, 초록뱀 ENM 이거밖에 없었는데 씨티프라퍼티 이거밖에 없었는데 이거를 얘네들이 다 인수를 해버린 거야. 원래 초록뱀 컴퍼니 얘네가 이제 제일 위에 있는 지금 기업이겠죠. 예, 다 인수. CB 발행 보이시죠? 전사채 12월 달에 발행 많이 했습니다. 오션인 W가 제일 꼭대기 있고, 초록뱀 헬스케어 이거는 에스메디고, 이렇게 다 돼. 얘들은 주가는 신경을 안 쓰는 겁니다. 어쨌든 주가가 빠지든 말든 상관없이 자기들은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은 얘가 살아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다만 얘가 살아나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그 거래소가 원하는 것들을 다 해야 돼요. 원형식이 이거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원형식 몰아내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여기 최저가인데 제가 보면은 이때 그 물량을 얘네들은 단발성으로 다 털었어요. 그래가지고 회사 물량 말고 주식 전환된 거 있죠. 연 물량을 가지고 뒤에서 작업을 친 거다. 저는 이렇게 보는 부분입니다. 혹시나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는 제가 봐드리는 부분이 딱히 없거든요. 예, 근데 혹시나 여러분들 뭐 잘 모르겠다, 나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해도 됩니다. 어차피 저는 돈을 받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아, 참 이런 나쁜 그룹, 저도 옛날에는 이런 종목도 했었어요. 근데 옛날하고 좀 달라졌어, 작업 치는 방식이. 그래서 저도 옛날에 KH 그룹을 추천을 했다가 나왔는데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분이 2명 정도 있습니다. 그럼 어차피 근데 제가 추천한 종목들이 마탱이가 가면 그건 제가 다 책임을 질 거기 때문에 크게 뭐 저는 걱정을 안 하는데, 어쨌든 똑같아요, 얘들 작업 친 게. 예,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제 미니아이드 요거 이제 단타 저번에 제가 치다가 거래 정지가 됐거든요. 근데 전 풀릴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매도를 한번 했습니다. 이게 상한가가 2번 정도 풀린 거 보고 매도한 거고요. 체리브루 같은 경우는 상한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로 못 갈 것 같아서 팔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쭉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털린 거죠. 체리브루는 제가 정보를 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걸어놨는데 한 명밖에 매수가 안 됐어요. 제가 저가에 걸다 보니까. 자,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초록뱀 같은 경우는 혹시나 내가 대응이 좀 힘들다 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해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